안녕하세요. 깨알정보 유정인입니다. 말랑말랑 달콤한 마시멜로 먹어본 적 있으신가요? 듣기만 해도 달콤함이 떠오르는 식품 같습니다. 오늘은 이 마시멜로우의 모든 것을 공개하겠습니다. 마시멜로의 주 원료는 설탕과 젤라틴인데요. 포도당과 조미료로 거품을 일으킨 다음 굳혀서 만드는 스펀지 형태의 사탕류 식품입니다. 흔히 미국 영화에 많이 등장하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처음 만들어졌다고 생각했는데 미국이 아니라 고대 이집트인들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젤라틴 대신에 관목식물인 마시멜로의 뿌리즙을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이 뿌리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마시멜로 식물이 약용으로 쓰였던 거죠. 지방 함유량이 높은 지금과는 좀 다르죠. 이 마시멜로 식물의 줄기를 벗기면 현재 생산되고 있는 마시멜로처럼 부드럽고 스펀지 같은 알맹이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따로 젤라틴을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았던 겁니다. 과거에는 마시멜로가 약용식품이었다는 사실 알아두면 좋겠죠?